역대급 김치의 비밀, 얼마나 맛있길래 모두가 열광할까? 김치 애호가라면 놓칠 수 없는 필수 아이템 대상 종가 총각김치 2.3kg을 만나보십시오. 김치가 금방 떨어져 번거롭게 자주 구매해야 하는 고민이 이제 해결되었습니다. 이 대용량 김치는 냉장 보관만으로도 2025년까지 신선함과 맛을 유지하며 식탁에서 오랫동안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사용자들은 아삭한 식감과 절묘하게 숙성된 맛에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무는 씹는 재미를 더하는 탄탄함을 자랑하며 양념은 매콤하거나 짜지 않고 은은한 감칠맛이 돌아 입맛을 돋우는데 최적입니다. 특히 흰쌀밥과 함께하면 더욱 빛나는 조화를 이룹니다. 지금 바로 대상 종가 총각김치를 주문하여 신선함의 차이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놓치기 아까운 이 기회를 지금 바로 잡으십시오.